여야 정치권이 충북의 수해 현장을 찾았습니다. 특별 재난지역과 관련해서는 정부의 신속한 검토와 함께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보도에 지치수 기자입니다.
지난달 삼십일 일부터 최근까지 이어진 기록적인 폭우, 도내 곳곳 막대한 인명, 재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과 미래통합당 등 여야 정치권이 충북을 찾으며 민생 행보에 나섰습니다. 민주당 이낙연 의원은 음성 감곡면의 수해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피해 상황을 들은 이 의원은 제도가 허락하는 한 최대한 복구 지원에 힘쓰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러면서 지난 이천십칠 년 청주 수해 이후 특별재난지역 선포 기준이 읍면동까지 세분화됐다고 강조했습니다.
과거에는 시군구 단위로 재난지역을 선포했는데 문재인 정부 들어가지고는 읍면동 단위로 세분화해서 할 수 있게 됐어요. 물론 음성 같은 경우에는 피해가 워낙 커서 군 단위로 될 거라고 봐요. 예. 어, 그렇게 해서 재난지역 선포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거예요.
미래통합당은 충주시 엄정면의 산사태 피해 지역을 찾았습니다. 통합당 지도부는 장갑 등을 착용하고 복구 봉사활동에 구슬땀을 흘렸습니다. 주호영 원내대표는 원활한 복구 작업을 위해 정부의 특별재난지역 선포가 신속히 이뤄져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 특별재난지역은 어, 일정 지역의 피해액이 얼마 이상일 때 선포하는 걸로 알고 있고, 또 이 정도의 수해 피해라면 어, 특별재난지역이 가능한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어, 행정안전부에서 검토를 해서 어, 빨리 요건 여부를 판단해서 결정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상 최악의 수해를 겪은 충북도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된 지역엔 복구에 필요한 자금과 행정, 의료 지원 등이 가능해지며 정부는 이르면 육 일 중 검토 결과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씨씨에스 뉴스 지치수입니다.